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디제이 캐롤입니다. 오늘은 왜 스튜디오가 아니고 야외냐고요? 자, 오늘은 평소에 알던 보이는 라디오? 아닙니다. 오늘은 바로 보이는 라디오 현장 인터뷰 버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주 본사에 나와서 아이엠아이 직원분들과 함께 인터뷰도 하고 게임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근데 조용한 업무 시간이라 과연 해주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본사에 들어가서 요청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따라라따따. 자, 여기가 아이엠아이 카페 라운지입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먹잇감, 아니, 먹잇감 말고 나를 도와주실 분을 찾아서 하려는데, 나영씨! <laughs> 완전 설정 같아! <laughs> 자, 오늘 내가 좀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는데 뭐 하고 있었어요?
어, 지금 저 업무 시작 전에 커피 한 잔 받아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아니 내가 무슨 부탁을 하려냐면 오늘 아시다시피 보이는 라디오 촬영을 좀 하려고 하는데 게임 참가자를 좀 recruiting도 하고 이제 또 본사도 투어를 좀 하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제가 또 서울 사무소에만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가이드 겸 함께 또 참여해 줄 수 있을지 여쭤봅니다.
음, 네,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너무 고맙다. 네. <laughs> 그럼 우리 어디부터 갈까?
일단은 삼 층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음, 좋아요, 좋아요. 그럼 삼 층부터 하나씩 내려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
네네. 고고.
음, 자, 여기 뭐가 있어요?
네. 삼 층에는 이제 저희 컨택센터가 있습니다.
음, 알죠, 알죠.
컨택센터 아시죠? <laughs>
근데 정확하게 솔직히 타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지는 못했잖아요.
음, 맞아요.
어떤 일을 한다고 알고 계세요?
고객들 문의사항 있을 때 친절하게 답변을 해서 해결해 주시는 뭐 해결사 같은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아, 우리, 우리 회사 해결사분들.
네, 맞죠, 맞죠.
아, 나 안 그래도 컨택센터에 꼭 찾아뵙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어, 왜, 왜 보고 싶으셨죠?
아이엠아이 인스타에 정말 언제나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찾아뵙고 싶긴 했을 거예요.
음. 아,
서혜나 매니저님 자리 알아요?
서예나 매니저님?
응.
어, 여기 계시네요.
<laughs> 좋은 설정이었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laughs> 아, 매니저님 맨날 먼저 아이엠아이 인스타그램 그 올리고 할 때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laughs> 당연히 해야죠.
사랑합니다. <laughs> 아, 오늘 지금 컨택센터 저도 사실 서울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둘러보는 적이 몇 번 없었는데 진짜 넓기도 하고 그만큼 많은 분들이 계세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교대로 근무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근무하세요? 저희랑 근무 시간이 다르시더라고요.
네, 저희는 이제 어, 삼 교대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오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그리고 이제 오후는 어, 오후 세 시부터 이제 저녁 열두 시까지 하고요. 야간은 이제 저녁 열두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이십사 시간을 채우시는 거네요. 아, 진짜 고생 많으시다, 다들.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 많으시니까 우리가 오늘은 한번 좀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오늘 일 층에서 게임을 한번 좀 진행하려고 했는데 참가해 주시겠습니까?
아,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일 층에서 뵐게요.
네.
네, 이따 뵐게요. 자, 이 층 왔어요.
네, 이제 이 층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에는 저희 서비스 기획팀이랑 마케팅 기획팀, 회계팀 등이 있는데 제일 먼저 서비스 기획팀은 저희 사이, 사이트 사용하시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서비스를 기획하는 곳이고요.
음, 음, 음. 음.
그다음 저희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부서 마케팅 기획팀입니다.
<laughs> 본인 소속. <laughs>
저희 이제 마케팅 기획팀에서는 뭐 외부 광고나 바이럴, 검색 광고 등 좀 마케팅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고 각종 프로모션도 기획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나영 씨 자리 어디예요?
제 자리는 일단 여기입니다.
어디요? 여기? 여기 아니지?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 아니죠? 이런 모습이라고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제 보조 자리고 여기가 제 메인 자리입니다.
그래서 마케팅 기획팀에서는 지금 나영 씨가 하는 건 어떤 걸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유튜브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를 맡고 있고요.
어,
기획부터 편집까지 다 관여하고 있습니다.
고생하네.
네.
산고의 고통을 겪고 계시네, 늘.
그쵸. 창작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자, 그러면 온 김에 마케팅팀 팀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팀장님, 오 진짜 숫자입니다.
자, 오진수 팀장님 이름으로 삼행시 가능합니까?
팀장님, <laughs> 삼행시요?
자, 오,
네. 오진수 팀장님,
진,
진짜
끝, 수.
수달 닮았어요.
자, 그러면 마케팅 기획팀 다 봤으니까 또 다른 부서로 또 가보시죠.
네.
이번엔 어디로 가실 거예요?
이제는 안쪽에 있는 회계팀이랑 인사총무팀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음, 왜 다 숨을까 저렇게? 여기 숨는 사람들 좀 찍어주세요. <laughs> 음, 자, 우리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인사총무팀이 있는 곳이고요.
음, 아, 네.
바로 옆에는 회계팀이 있습니다.
아, 제가 제일 미안한 두 부서이시네요.
아, 왜죠?
늘 항상, 항상 무언가를 항상 귀찮게 요청을 드리고 항상 지출결의 올릴 때 첨부 파일을 빼먹고 늘 그래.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다시 한번 찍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약간 처음 만나는 분위기로 지금 다시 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아니 회계팀을 또 소개를 해주시고 지금 전체 둘러보고 있는데 또 회계팀에 가장 친하신 또 아, 매니저이라고 또 이렇게 게임 recruiting을 또 이쪽으로 바로 오더라고요.
음,
친하면 안 되는 사람이죠. 그렇죠.
음, 고개를 끄덕이시네요.
네.
<laughs> 회계팀 하시면서 하나만 여쭤보면 회계팀 하면 되게 숫자 관련되고 이런 거여서 되게 힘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렵진 않으세요? 회계팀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나 이런 건 없으세요?
어려운 거요? 네, 없습니다.
네. 아,
다들 잘 도와주셔가지고. <laughs> 네.
아, 정석적인 대답인데 이거 어, 데리고 나가야 되겠다.
아, 아, 데리고 나갈까요? <laughs>
<laughs> 다른 곳에서 한번 다시 똑같은 질문을 해야겠네요. <laughs> 본론은 오늘 이따가 저희가 게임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따가 일 층에서 게임 할 때 좀 참가를 해주실 수 있을지.
네네. 네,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상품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불사를 준비하시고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네. 자, 우리 일 층 왔는데 일 층에 뭐, 뭐가 있다고 했었죠?
일 층에 이제 카페랑 저희 사내 식당이랑 개발팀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우리 그럼 이번에는 개발팀에서 한 분을 또 초청을 한번 해볼까요? 아, 자, 우리 이번에 개발팀.
네.
우리 사실은 개발팀에 들어올 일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일 층에 또 따로 계시고.
네.
그래서 개발팀에서 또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제일 높은 분을 한번 또 찾아가 볼까요?
어, 제일 높은 분이면
바로 안녕하세요. 아, 이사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아, 맞아요. 아, 저희가 사실은 요즘에 일 층 각자 또 재택도 많이 하고 또 층마다 또 다르고 그래서 이렇게 얼굴 뵙기가 어려워가지고 인터뷰 삼아서 찾아뵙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 그리고 일단 이제 당황스러우실 텐데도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항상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일단 개발팀에서 이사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잠시만.
그럼 일단 개발팀은 어떤 일을 해요?
개발팀은 자사 사이트의 운영 개발과 보안을 모든 담당을 가지고 있죠. 네,
아, 중요한 건 일단 보안, 그리고 또 유지, 그런 부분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사님은 여기서 또 어떤 일을 또 해주고 계세요?
총괄 책임을 맡고 있죠.
아무래도 그쵸, 그쵸. 어, 진짜 개발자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확실히 우리 회사에는.
음, 그렇죠.
네, 그쵸.
아이티 회사다 보니까 개발자가 많아야겠죠.
음,
예.
이게 일 층에서 항상 보안팀이 왜 따로 있을까 궁금했었거든요.
음, 저희 이제 아이티 개발 운영이라는 게 우선 이제 아이티라는 게 보안적인 영향이 되게 많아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외부인 출입이 약간 통제가 되고 내부 직원들도 좀 통제를 하는 편이죠.
음. 그래서, 아, 그래서 항상 여기 개발자, 개발 쪽 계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와보고 싶었는데 그런 보안 부분 때문에 저희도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늘 이제 업무적인 얘기들과 우리가 나눠서 이거 좀 웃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게임을 좀 이따가 하려고 하는데 제일 우리 개발팀의 짱!
네, 네.
<laughs> 이사님이 참석해 주실 수 있을지?
알겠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 오신다. <laughs> 네, 그럼 이따가 뵐게요, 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이야, 이사님 오신다.
이사님까지 섭외를 하시다니.
아유, 나의 섭외 능력의 끝은 어디란 말인가. 좋아요. 자, 그러면 이따가 섭외하신 분들 다 모아가지고 신나게 게임 한 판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